골목 상권은 여전히 불황입니다. 정부가 민생물가 특별관리 TF를 가동한 것은 시의적절합니다. 서울시와 경기도 등 크고 작은 지자체도 민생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금융기관들도 돈줄이 마르지 않도록 지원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 불만은 가시지 않습니다. 수조 원이 풀린다는데 왜 내 손에는 안 들어오냐는 것입니다. 장차관, 기관장, 은행장부터 팔을 걷어붙여야 합니다. 실제 집행되는지, 어디서 막히는지, 누가 문턱에서 눈물을 쏟고 돌아서는지 끝까지 챙겨야 합니다. 임금 체불은 없는지, 대금은 제때 지급되는지, 어음만 뿌리고 갑질하는지도 신고만 받아서는 안 됩니다. 취약 지역을 찾아가 두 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발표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집행했는지를 증명해야 합니다. 빨리 현장으로 달려가 국민의 숨통을 틔워주십시오. 필요한 게 있으면 조국혁신당에 얼마든 요청하십시오. 최근 국민의힘에서 묘한 말들이 오갑니다. 지도부와 전한길 씨 등 외곽 지원 세력 간의 핑퐁 게임 양상입니다. 극우 유튜버 전한길 씨는 윤어게인, 윤배신자 축출, 부정선거 척결 주장 때문에 장동혁 후보를 당대표로 지지했다. 공식 입장을 3일 안에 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당 지도부는 굽신거리면서 아리송한 말을 합니다. 장동혁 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은 이러한 윤어게인 내란 세력과 연을 끊는다는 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작 전한길 씨는 김민수가 형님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더라고 저간의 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6월 지방선거에서 괴멸적 패배가 예상되자 당장 설 민심에 대비하려고 기술과 꼼수를 부리고 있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오죽하면 같은 당의 안상훈 의원이 정치적 위장이혼이라고 했겠습니까? 국민의힘이 설을 맞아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내란에 대한 처절한 반성과 진정한 사과, 윤석열 등 내란 무리와의 절연, 김민수, 전한길, 고성국 등 내란 동조파 척결, 신천지, 통일교, 전광훈 목사교회 등 반헌법적 종교유착 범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조국혁신당이 앞장서서 국민의힘을 정치에서 몰아내겠습니다.